공부하시느라 진짜 많이 힘들 거예요. 선생님이 진짜 예전에 아직도 기억납니다. 저에게 소원이 있다면 무엇이었느냐? 사수가 끝나고는 절대 공부 안 해야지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사수했기 때문에 좀 심한 편이긴 한데, 그래도 이제 여러분들의 스트레스가 얼마나 극심하냐면요. 나중에 한번 겪어보세요. 여러분들이 수능 보고 난 뒤에 대학교 일 학년이 된 거예요. 괜히 유월 모평이랄지 구월 모평 있는 근처 날짜가 오잖아요. 괜히 기분 다운될 겁니다. 수능 다가오잖아요. 괜히 울적해질 거예요. 그만큼 우리에게 주는 스트레스가 많습니다. 선생님이 진짜 공부하면서 정말 많이 울었던 것이 수능 공부하면서였던 것 같습니다. 어른들이 이런 말 하죠. 아, 공부할 때가 제일 편하다 이런 말 하는데, 제가 많이는 안 살았지만 장담컨대 수능 공부가 더 힘들어요. 알겠죠? 차라리 나와서 뭐 하는 게 더 낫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만큼 고생하고 있고, 이 고생한 만큼의 보상은요, 나중에 엄청나게 다가올 겁니다. 엄청난 보상을 위해서는 지금 힘들더라도 조금만 참으시고 미래에 할 고생을 지금 땡겨서 하신다고 생각하면은 정말 괜찮을 겁니다. 어, 좋은 대학교를 가거나 원하는 대학교를 가면은 무엇이 좋습니까? 라고 하는데, 어, 좋은 대학 가잖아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삼만 가지가 바뀝니다. 어, 선생님, 삼만 가지 나열할 수 있습니까? 네, 시간만 있으면 나열할 수 있어요. 그만큼 많은 것이 바뀝니다. 그래서 원하는 목표 세웠으면은 꼭 성취해서 삼만 가지의 혜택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